CBS 김영태 기자입니다. 오늘 대책 잘 들었고요. 첫째는 일단 그 국공립 신증설 한다 하더라도 일단 뭐 사립유치원이나 뭐 그 정치인들 반대로 해가지고 못하고 있는 거 이건 다 아는 사실이고요. 근데 그게 예산까지 확보가 돼가지고 그 추진이 된다 하더라도 학교장이 학부모의 말을 학부모의 그 명분을 빌어가지고 이렇게 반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경기도 지석초등학교인데요. 90억 예산이 확보가 돼가지고 추진이 됐습니다. 근데 학교장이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우리 학교에 무슨 유치원이냐, 우리 체면이 떨어진다. 그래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어가지고 지금 지연되고 있습니다. 그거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. 두 번째는 초중고 사립학교 이것을 유휴교실을 이용한 임대로 활용하는 방안, 이게 현실적인 방안이다. 이런 제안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검토가 있는지 여쭤보고 싶고요. 세 번째는 독립형 단설 유치원을 확대하는 것이 시급하다. 그래서 유휴교실을 활용해서 이 그 원장과 원감, 그다음에 교사 규모를 갖춘 그런 독립형 단설 유치원을 확대하는 게 필요한데 사립 유치원의 반발에 의해서 이게 확대가 안 되고 있다. 이런 여론이거든요. 이에 대한 검토도 하고 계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양한 방식의 국공립 유치원 확충 방안을 다 검토하고 있고요. 이 부분은 시도교육청별로 현장 상황이 또 실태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 지역의 특성과 또 그 지역에서 가능한 우선순위 방안들부터 시도교육감님들과 신속하게 협의해서 추진해 나갈 계획이고요.
국립 신증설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, 어쨌든 이런 장애나 어떤 이 제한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은 이 법령 정비나 제도 개선들을 통해서 최소화하거나 또는 없애도록 할 것이고요. 또 현장에서 발생하는 갈등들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이 대화를 통해서 어떤 합의들을 이끌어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